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스킨과 배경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는 로얄 챔피언 스킨이 나오는데요.
Cookie time!
어, 일단은 전설 등급이죠? 이름은 엘프 챔피언이고 요 스킨 색깔이 누가 봐도 크리스마스인데? 그리고 쿠키 타임이라고 말하면서 액션이 끝나는 걸 보니까 요 방패가 쿠키로 되어 있는 것 같죠? 마을에서 놀랐을 때는 방패로 재롱을 좀 부리는 것 같고요. 역시나 눈 모양 이펙트도 같이 나오네요. 여기 들어가고요. 이게 무기도 조금 독특해가지고 공격 모션은 제법 이쁜데요. 자, 스킬 써보겠습니다. 지금 스킬? 쿠키 날려! <laughs> 쿠키 날아가는 모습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엘프 챔피언은 죽었을 때 이런 모습을 또 하고 있네요. 요번 로챔 스킨 구매하실 분들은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코드 재진 입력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마을 배경도 나왔는데요. 배경 이름은 크리스마스 배경이네요. 선택. 와우! 내 스타일. <laughs> 이거 내 스타일인데? 어, 오랜만에 좀 마음에 드는 마을 배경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선물 상자도 엄청 많고요. 여기 있는 얘는 픽셀 바바리안이랑 픽셀 호그인가? 뭔가 귀여운 애들이 있죠? 와, 얘네 팔도 막 움직이기도 하네? <laughs> 그리고 위쪽 철로에서는 썰매도 이렇게 지나다니고요. 이번 배경 퀄리티 좋은데요? 여기는 놀이공원인 것 같았는데 굴러다니는 거는 공인데요? 여기 보이는 이 초콜릿 덩어리 같은 것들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와, 아래쪽도 엄청 화려하고요. 왼쪽 아래에 있는 호수가 완전히 그냥 초콜릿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장인기지로 갈 수 있는 배도 바뀌었고요. 우측 하단은 아예 그냥 뭐 쿠키 마을로 바뀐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이쁘죠? 야, 이번 배경 대박! 네, 오늘은 이렇게 엘프 챔피언 스킨과 크리스마스 배경을 보여드렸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